정저지와 출전, 장자의 추수편. 한자풀이. 정, 우물정. 저, 미처. 지, 칼, 어조사지. 와, 개구리와. 해석, 우물 안의 개구리. 의미. 1. 궁벽한 곳에서만 살아서 넓은 세상의 형편을 모르는 사람. 2. 견식이 좁아서 저만 잘난 줄 아는 사람. 고사. 장주가 지은 장자에는 북해의 해신이 우물 안 개구리는 바다 이야기를 할 수 없다고 한 것은 자기가 살고 있는 곳만 알기 때문이며, 여름 벌레는 얼음을 말하지 못한다라고 한 것은 우물 안의 개구리는 여름밖에 모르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